또 시가총액 일조 미만의 KG ETS 내일 기준도 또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정리해서 기준거래량 잡아서 이십삼 시 십 분에 야간 교육도 추가적으로 할 때, 그때도 유튜브 교육하는 거죠. 그때 또 올려드릴 겁니다. KG 이티에스도 잘 보세요. 거래대금이 터져 있기 때문에 보는 거지 상승률 때문에 보는 게 아니에요. 거래대금이 터져 있어서 시가총액 일조도 안 됩니다. 결국은 이런 양봉에 꼬리 달려있던 흐름이었죠. 그게 여기까지 밀렸으니까 어떻게 돼요? 이 그림 그대로 그리면 꼬리 달린 요만한 양봉의 기준에서 오엠에이, 이십 엠에이 거래량을 부딪히고 들어가는 거는 공격적이신 분들, 그리고 기준 거래량의 뭐 칠십 퍼센트라든가 혹은 이 거래량이 터져 들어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기준에서 접근 범위를 가져가죠. 여기서. 여기서는 뭐 미처 들여다보지 못했다라고 한다면. 결론적으로 요 거래량 거래대금의 기준이면은 이만 삼천육백 원, 그리고 고점이 이만 육천 원. 그러면 얼마? 이천사백 원이 올라왔으니까 십 퍼센트 이상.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은 어떻게 된다? 고점 대비해서 이에서 사 퍼센트 조정받을 때 그때 전량 차익 실현이다. 그리고 돌려질 때 세게 돌리면은 그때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지, 차익 실현한 종목에 대해서 막 떨어져 내려온다, 낙폭과대로 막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아시겠죠? 그렇게 해서 이 거래량이 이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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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 있는데, 중요한 건 뭐다? 거래량이 여기서 이만큼 터져 있어도 거래대금은 안 돼요. 왜? 주가가 여기 있을 때 비슷한 거래량에도 이게 천만 주라고 잡으면, 천만 주로 만약에 잡으면 여기 만 원이다. 그럼 뭐 천억 분이 안 되잖아요. 여기가 지금 이만 삼천 원이다. 똑같은 천만 주에도 어떻게 돼? 이천삼백억이 되죠. 완전히 다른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여기는 지금 거래량으로 돼 있지만 거래대금 위주로 놓고 보시는 게 옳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들으시다 보면 이제 뭔 소리인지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. 답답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.